전 세계 AI 산업이 단 하루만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구글의 검색 엔진이 작동을 멈춥니다. 애플의 시리가 입을 닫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서버가 얼어붙습니다. 손실액을 계산해봤습니다. 무려 십조 달러. 우리 돈으로 일경 삼천조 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거대한 스위치를 쥔 나라가 따로 있습니다. 미국도 아니고 중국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믿기 힘드시다고요? 지금부터 삼십 분 동안 숫자와 팩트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세계가 무릎 꿇은 그 이유를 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화이팅이라는 답글도 부탁해요.
이천십팔 년 시월 미국 워싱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긴급 기자회견을 엽니다. 중국에 반도체를 팔지 마라. 세계 무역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같은 시각 중국 베이징. 시진핑 주석이 비상회의를 소집합니다. 십 년 안에 반도체 자립, 필요한 건 돈이 아니다, 기술이다. 회의가 끝나고 중국 정보기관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서울 강남의 한 고급 레스토랑. 한국 반도체 엔지니어 김모 씨, 사십 대 중반, 에스케이하이닉스 수석 연구원입니다. 그의 앞에 중국인 두 명이 앉아 있습니다. 김 박사님, 중국으로 오시면 연봉 삼십억 드리겠습니다. 집도 차도 자녀 교육도 전부 지원합니다. 김 씨는 거절했습니다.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제안은 수백 명의 한국 엔지니어들에게 들어갔습니다. 최소 제안 금액 십억 원. 어떤 엔지니어에게는 오십억 원을 제안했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중국이 원한 기술, 그것은 바로 에이치비엠이었습니다. High Bandwidth Memory, 초고속 대역폭 메모리. 이게 뭐냐고요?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컴퓨터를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인터넷 검색을 합니다. 영 점 오 초 만에 결과가 나옵니다. 영상을 봅니다. 버퍼링 없이 재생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메모리 때문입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에이아이는 일 초에 수천억 번의 계산을 합니다. 일반 메모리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이 필요한 겁니다. 에이치비엠은 일반 메모리보다 십 배 빠릅니다. 비유하자면 일반 메모리가 왕복 이 차선 도로라면 에이치비엠은 왕복 이십 차선 고속도로입니다. 데이터가 쏟아져 들어와도 막힘없이 처리합니다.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회사가 전 세계에 딱 세 개뿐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미국 마이크론. 이 중에서 진짜 양산할 수 있는 곳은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단 두 곳뿐입니다. 둘 다 한국 기업입니다. 일본, 불가능. 중국, 연구 단계. 유럽, 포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세상이 바뀌는 사건이 터집니다. 챗지피티가 등장한 겁니다. 출시 오 일 만에 사용자 백만 명, 두 달 만에 일억 명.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성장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챗지피티를 돌리려면 엄청난 양의 계산이 필요합니다. 오픈에이아이가 급하게 찾기 시작합니다. 에이치비엠이 필요하다. 누가 만드나? 답은 하나였습니다. 한국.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픈에이아이 씨이오 샘 올트먼이 한국을 방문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본사를 찾아갑니다. 에이치비엠을 공급해 주십시오. 가격은 상관없습니다. 이 순간부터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숫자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 팔십 점 칠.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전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오십삼 퍼센트, 삼성전자 이십칠 점 칠 퍼센트, 합치면 팔십 점 칠 퍼센트. 이게 얼마나 대단한가 하면 아이폰의 전 세계 스마트폰 점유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유튜브의 전 세계 동영상 플랫폼 점유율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한국의 에이치비엠 점유율 팔십 점 칠 퍼센트, 압도적입니다. 두 번째 숫자 영. 중국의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입니다. 일본 영 퍼센트, 유럽 영 퍼센트. 전 세계에서 한국과 미국만 이 시장에 있습니다. 세 번째 숫자 백. 엔비디아 에이치백 에이아이 칩, 세계에서 가장 비싼 반도체입니다. 한 개에 사천만 원. 이 칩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백 퍼센트 한국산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독점 공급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공급을 멈추면 엔비디아도 멈춥니다. 네 번째 숫자 삼십. 엔비디아 에이치백 칩 가격 사천만 원 중 에이치비엠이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삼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 칩의 삼분의 일이 한국산 부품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 십. 중국과 한국의 기술 격차입니다. 단위는 년. 시장조사 기관 트렌드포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보고서입니다. 중국이 한국을 따라잡으려면 최소 팔 년, 현실적으로는 십 년 이상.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에이치비엠 삼를 양산할 때 중국은 에이치비엠이도 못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에이치비엠 삼일을 내놓을 때 중국은 겨우 에이치비엠 삼 연구 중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에이치비엠 사를 양산합니다. 중국은 아직 에이치비엠 삼도 양산 못합니다. 격차는 줄어드는 게 아닙니다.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숫자 사십오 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에이치비엠으로 벌어들인 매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오조 원이었습니다. 일 년 만에 삼 배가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HBM 매출 목표 이십오조 원입니다. 두 회사 합치면 칠십조 원, 이게 단 일 년 매출입니다. 일곱 번째 숫자 오백조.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가 예측한 숫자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HBM 시장 규모는 오백조 원을 넘어설 것이다. 그리고 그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누가 가져갈까요? 한국입니다. 여덟 번째 숫자 구십오. 전 세계 AI 서버에 들어가는 고성능 메모리 중 한국산 비율입니다. 구십오 퍼센트. 챗지피티를 돌리는 서버, 구글 바드를 움직이는 서버, 메타의 에이아이를 작동시키는 서버. 모두 한국산 메모리로 돌아갑니다. 아홉 번째 숫자 일. 에이치비엠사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나라의 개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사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양산 시작 예정입니다. 에이치비엠사는 에이치비엠삼이보다 속도가 이 배 빠릅니다. 전력 소비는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중국은 에이치비엠삼 연구 중입니다. 미국 마이크론은 에이치비엠삼이 샘플 생산 단계입니다. 한국이 세계 유일입니다. 열 번째 숫자 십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성공한 에이치비엠삼이의 적층 단수입니다. 열두 개 층을 쌓았다는 뜻입니다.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머리카락 굵기의 백분의 일, 그 얇은 칩 열두 개를 완벽하게 쌓아야 합니다. 조금만 어긋나도 전부 불량입니다. 전 세계 반도체 업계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가 특집 기사를 냈습니다. 제목이 이랬습니다. Without South Korea, The AI Revolution Stops. 한국 없이는 AI 혁명도 멈춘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더 직설적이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The Hidden Power Behind AI Boom. 에스케이하이닉스, AI 붐 뒤에 숨은 진짜 권력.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렇게 썼습니다. Samsung and 에스케이 하이닉스 Control the Lifeblood of AI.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아이의 생명줄을 쥐고 있다. 이건 한국 언론이 쓴 기사가 아닙니다. 미국과 유럽의 최고 권위 매체들이 쓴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가 사설을 냈습니다. 한국의 HBM 기술을 따라잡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최소 십 년은 걸릴 것이다. 중국 공산당 기관지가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본 경제신문 니케이가 심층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일본은 에이치비엠 경쟁에서 이미 탈락했다. 한국과 미국만이 이 게임에 남았다. 그런데 재미있는 건 미국도 한국한테 의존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샌프란시스코 에이피이씨 정상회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특별히 시간을 냈습니다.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였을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박정호 부회장이었습니다. 삼십 분 동안 단독 면담을 했습니다. 주제는 단 하나. 에이치비엠 공급을 안정적으로 유지해달라. 미국 대통령이 한국 기업 임원에게 부탁을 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엔비디아 씨이오 젠슨 황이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천 공장을 직접 찾아왔죠. 그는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없이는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칩도 없다. 세계 최고 기업의 씨이오가 한국 기업을 공개적으로 칭찬한 겁니다. 이게 립서비스일까요? 아닙니다. 엔비디아 에이치백 칩 한 개 가격이 사천만 원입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에이치비엠 가격이 천이백만 원입니다. 칩 가격의 삼십 퍼센트가 에이치비엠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공급을 멈추면 엔비디아도 멈춥니다. 그래서 젠슨 황이 직접 한국까지 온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더 극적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미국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씨이오 산제이 메로트라가 한국에 왔습니다. 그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모두 방문했습니다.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에이치비엠 기술 협력을 해달라. 경쟁사 씨이오가 한국 기업에게 기술 협력을 요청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대만 티에스엠씨 회장 류더인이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스템 반도체는 잘 만듭니다. 하지만 에이치비엠은 한국이 최고입니다. 세계 일 위 파운드리 기업 회장이 인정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독일 지멘스 씨이오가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목적은 삼성전자와의 에이아이 협력이었습니다. 삼성의 에이치비엠 기술과 우리의 산업 자동화 기술을 결합하고 싶다. 유럽 최고 기업도 한국을 찾아온 겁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의 현실입니다. 챕터 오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이천 이천육백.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한국이 어떻게 반도체 강국이 됐을까요? 천구백팔십삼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해 이월 삼성전자가 육십사 케이 디알에이엠 개발에 성공합니다. 일본보다 여섯 개월 늦었습니다. 미국보다는 일 년 늦었습니다. 당시 세계 반도체 시장, 일본이 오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이 삼십 퍼센트, 한국 영 퍼센트였습니다. 일본 언론은 비웃었습니다. 쌀이나 잘 만들던 나라가 반도체를. 미국 업체들도 무시했습니다. 한국 제품은 품질이 떨어진다.
그런데 한국 엔지니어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백오십육 케이 디알에이엠, 천구백팔십육 년 일 엠 디알에이엠, 천구백팔십팔 년 사 엠 디알에이엠. 매 이 년마다 용량을 사 배씩 늘렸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드디어 육십사 엠 디알에이엠을 세계 최초로 개발합니다. 일본을 추월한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세계 일 위가 됩니다. 그리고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십삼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에이치비엠 개발입니다. 당시만 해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뭔데? 필요한 거야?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엔지니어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미래에는 더 빠른 메모리가 필요하다는 걸. 이천십삼 년 겨울, 경기도 이천의 에스케이하이닉스 연구소. 박모 씨, 당시 삼십오 세 책임연구원이 팀원들을 모았습니다. 에이치비엠을 만들 겁니다. 아무도 안 만들었던 메모리입니다. 팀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왜 만들어야 합니까? 시장도 없는데요. 박 연구원이 답했습니다. 지금은 없습니다. 하지만 십 년 후엔 필요할 겁니다. 그들은 매일 밤 십이 시까지 일했습니다. 주말도 없었습니다. 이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십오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 양산에 성공합니다. 그런데 시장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비싸기만 하고 쓸데가 없다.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 개발에 뛰어들었지만 시장은 냉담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에이치비엠이를 양산합니다. 이천이십 년 에이치비엠이를 세계 최초로 양산합니다. 그래도 시장은 크지 않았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내부에서도 회의적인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에이치비엠에 계속 투자해야 합니까? 수익이 안 나는데요. 하지만 경영진은 밀어붙였습니다. 계속한다. 반드시 필요한 때가 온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그 순간이 왔습니다. 챗지피티가 등장한 겁니다. 갑자기 전 세계가 에이아이에 미쳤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죠. 에이아이를 돌리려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 처리가 필요하다. 그러려면 에이치비엠이 필수다. 이천이십삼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삼를 세계 최초로 양산합니다. 엔비디아가 주문을 쏟아붓습니다. 만들 수 있는 만큼 다 달라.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천 공장이 이십사 시간 풀가동에 들어갑니다. 이천이십사 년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삼이 십이 단을 세계 최초로 양산합니다. 업계에서는 불가능하다고 했던 기술입니다. 열두 개 층을 쌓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머리카락 굵기의 백분의 일, 그 얇은 칩 열두 개를 완벽하게 쌓아야 합니다. 조금만 어긋나도 전부 불량입니다. 그런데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이천 공장에서 축배가 올랐습니다. 에이치비엠 삼이 십이 단 양산 성공. 박 연구원, 이제 마흔여섯 세가 된 그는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십일 년 걸렸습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에이치비엠 삼이 양산을 시작했습니다. 사십 년의 역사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세계가 비웃었던 그 나라가 이천이십사 년 세계가 무릎 꿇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생깁니다. 중국이 그렇게 돈을 쏟아붓는데 왜 못 따라올까요? 이천조 원을 투자한다면서요? 답은 간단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에이치비엠을 만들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설계 기술. 둘째, 제조 공정. 셋째, 테스트 및 검증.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째, 설계 기술. 에이치비엠은 여러 층의 칩을 수직으로 쌓습니다. 팔 단, 십이 단, 심지어 십육 단까지 쌓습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히 쌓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각 층 사이에 티에스브이라는 게 있습니다. Through silicon via, 실리콘을 관통하는 수직 전극입니다. 이 티에스브이의 지름이 오 마이크로미터, 머리카락 굵기의 이십분의 일입니다. 이 작은 구멍을 뚫고 그 안에 구리를 완벽하게 채워야 합니다. 조금만 기포가 생겨도 불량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 기술을 십 년 넘게 연구했습니다. 중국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둘째, 제조 공정. 에이치비엠을 만들려면 극자외선 노광 장비가 필요합니다. 이유브이라고 부르죠. 이 장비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만 만듭니다. 한 대 가격이 삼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미국이 중국에 이 장비를 팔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중국은 이유브이 없이 에이치비엠을 만들어야 합니다. 가능할까요? 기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수율이 떨어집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삼성의 에이치비엠 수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백 개 만들면 여든 개가 정상 제품이라는 뜻입니다. 중국 업체의 수율은 아직 삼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백 개 만들면 칠십 개가 불량입니다. 이러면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중국 최대 메모리 기업 와이엠티씨가 에이치비엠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테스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속도는 한국 제품의 칠십 퍼센트 수준, 불량률은 오십 퍼센트 이상. 이걸로는 팔 수가 없습니다. 셋째, 테스트 및 검증. 에이치비엠을 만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엔비디아 같은 고객사의 검증을 통과해야 합니다. 이 검증이 보통 일 년에서 이 년 걸립니다. 온도 테스트, 영하 사십 도에서 영상 백이십오 도까지. 진동 테스트, 충격 테스트, 수명 테스트. 모든 걸 통과해야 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천십오 년부터 이 검증을 받아왔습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모두에게 검증받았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천이십 년부터 검증을 받아왔습니다. 중국 업체는 아직 검증 단계에도 못 들어갔습니다. 제품을 만들어도 팔 곳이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중국 최대 메모리 기업 와이엠티씨의 씨이오가 인터뷰에서 말했습니다. 한국을 따라잡는 건 불가능에 가깝다. 우리는 다른 시장을 찾아야 한다. 중국 기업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중국 정부가 새로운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반도체 자립 목표 시기를 이천삼십오 년으로 연기한다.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이었습니다. 십 년을 미룬 겁니다. 왜 미뤘을까요? 불가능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최대 반도체 기업 에스엠아이씨가 에이치비엠 개발 프로젝트를 중단했습니다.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였습니다. 십 년 동안 수천억 위안을 투자했지만 한국을 따라잡을 수 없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십 년은 걸린다는 겁니다. 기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뢰를 쌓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제 미래를 보겠습니다. 혹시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중국이 언젠가는 따라잡지 않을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격차는 줄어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발표했습니다. 에이치비엠사 개발 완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양산 시작. 에이치비엠사는 에이치비엠삼이보다 속도가 이 배 빠릅니다. 전력 소비는 삼십 퍼센트 줄었습니다. 엔비디아는 벌써 주문을 넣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물량을 전부 확보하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성전자도 발표했습니다. 에이치비엠사 샘플 생산 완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양산 목표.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미 에이치비엠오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양산 목표입니다. 에이치비엠오는 더 놀랍습니다. 십육 단 적층, 속도는 에이치비엠사의 일 점 오 배. 삼성전자도 에이치비엠오 개발에 들어갔습니다. 미국 마이크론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에이치비엠삼이를 겨우 샘플 생산 중입니다. 양산은 이천이십오 년 목표입니다. 한국보다 일 년 늦습니다. 중국은 에이치비엠삼 연구 중입니다. 한국이 이천이십삼 년에 양산한 제품을 중국은 이천이십사 년에 연구하고 있습니다. 격차가 이 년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계속 앞으로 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에이치비엠사, 이천이십칠 년 에이치비엠오. 중국이 에이치비엠삼를 양산할 즈음 한국은 에이치비엠오를 만들고 있을 겁니다.
격차는 이 년이 아니라 사 년, 오 년으로 벌어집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생태계입니다. 한국에는 반도체 생태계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기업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장비를 만드는 회사, 소재를 만드는 회사, 설계를 돕는 회사. 수백 개의 협력사가 함께 움직입니다. 그리고 대학 케이에이아이에스티, 서울대, 포스텍에서 매년 수천 명의 반도체 엔지니어를 배출합니다. 이들이 삼성과 에스케이로 들어갑니다. 이게 사십 년 동안 쌓인 시스템입니다. 중국이 돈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이 시스템을 하루아침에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 가트너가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에이치비엠 시장은 연평균 사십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 한국 기업들의 점유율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을 유지할 것이다. 이천삼십 년 에이치비엠 시장 규모 오백조 원입니다. 그중 삼백칠십오조 원을 한국이 가져갑니다. 이게 단 육 년 후의 미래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에이아이 다음에 뭐가 올까요? 자율주행입니다. 메타버스입니다. 양자 컴퓨터입니다. 이 모든 기술에 에이치비엠이 필요합니다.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여기에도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애플의 비전 프로, 여기에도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구글의 양자 컴퓨터, 여기에도 에이치비엠이 필요합니다. 미래 기술의 심장이 에이치비엠입니다. 그리고 그 에이치비엠을 만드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 와이어드가 특집 기사를 냈습니다. 제목이 이랬습니다. The Future of 에이아이 Depends on South Korea. 에이아이의 미래는 한국에 달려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본 니케이 아시아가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이천삼십 년 글로벌 에이아이 산업 지도에서 한국의 위치는 더욱 중요해질 것이다. 이게 세계가 보는 한국입니다. 사십 분 전에 여러분께 약속했습니다. 숫자와 팩트로 증명하겠다고. 전 세계 에이치비엠 시장 점유율 팔십 점 칠 퍼센트, 엔비디아 에이아이 칩 에이치비엠 공급 백 퍼센트, 중국과의 기술 격차 십 년, 이천삼십 년 시장 규모 오백조 원. 이게 대한민국의 현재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세계가 비웃었습니다. 쌀이나 잘 만들던 나라가 반도체를. 이천이십사 년 세계가 무릎 꿇었습니다. 한국 없이는 에이아이도 멈춘다. 사십 년의 역사입니다. 우리 엔지니어들이 밤낮 없이 연구한 결과입니다. 우리 기업들이 포기하지 않고 투자한 결과입니다. 이천십삼 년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에이치비엠. 에스케이하이닉스 박모 연구원과 그의 팀은 믿었습니다. 십 년 후엔 필요할 겁니다. 그들이 옳았습니다. 십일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가 그들의 기술을 원합니다. 미국 대통령이 찾아왔습니다. 엔비디아 씨이오가 찾아왔습니다. 중국은 수백억을 들고 스카우트하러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엔지니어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사십 년의 땀과 눈물이 쌓여 만들어집니다. 중국이 이천조를 쏟아부어도 우리를 따라올 수 없는 이유입니다. 이제 세계는 압니다. 대한민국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승자라는 것을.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강자가 누구인지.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에이치비엠사를 양산합니다. 이천이십칠 년 우리는 에이치비엠오를 만들 것입니다. 격차는 더 벌어질 것입니다. 세계는 계속 한국을 쳐다볼 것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의 팩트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